자연주의적 생명관은 인간의 생명 현상을 생리학적 현상으로만 이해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생명 자체에 대한 과학적 이해의 접근은 한계가 있고 그것은 신비로서 제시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성서에서도 생명을 논하는 데 있어 인간이 구별할 수 있는 유기물의 세계와 무기물의 세계 사이의 근본적인 구별을 거의 서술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서에서는 하나의 세계만이 있습니다. 즉 창조 설화에 같은 형식의 용어가 운율적으로 반복되어 있는 것은 성서적 견해로서 세계는 하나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성서는 모든 분리가 바로 어두움에서 빛이 갈라진 최초의 분리에서 시작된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것은 창세기 일 장 사 절에 나오는 생명의 한 표현인 것입니다. 즉 하느님 없이는 모든 것이 무효 혼돈이요 공허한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모든 것은 하느님의 부르심에 의하여 움직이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고대 희랍이나 오늘날에는 생명에 대해 개인이나 집단이 생명의 제기능을 활용한 바에 따라 그 생명의 가치가 좌우되는 관념론적 입장이 있는데 이것을 성서는 거부합니다. 오히려 성서에 나타난 생명사상은 하느님과 관련되어 있고 생명의 의미는 일차적으로 하느님께서 부여하신 목적에 달려 있다고 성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서의 저자들이 화학적 친화성이나 우주선인 방사능 물질, 또 전자나 중성자, 그 밖에 물리학이 발견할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하더라도 그들은 그러한 모든 것들 중에서 하느님으로부터 나온 생명에 표현된 힘을 보았을 것입니다. 모든 생명은 하느님께로부터 왔고 하느님께 돌아갑니다.